짜잔! 잘 먹겠습니다. 내가 좋아하는 후레쉬베리. 먹자. 나 요즘 그거 해. 유니베라 알로엔 스킨커버 팩트. 유니베라에서 새롭게 출시한 알로엔 메이크업 라인 중 촉촉한 피부 메이크업을 도와주는 쿠션 팩트를 소개하고자 합니다. 이 팩트는 주름 개선, 미백, 자외선 차단 기능을 갖고 있는데 다크서클, 잡티 등 피부 결점을 완벽히 커버해주어 깨끗하고 화사한 생기 있는 피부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. 요즘은 진한 메이크업보다는 자연스러운 메이크업을 추구하는 사람들이 많잖아요.
게임을 시작하시겠습니까?